저는 류현선입니다. 어, 이 개월 정도 됐고 에프원 비자로 일 년 반 정도 머무를 계획입니다. 어, 제가 하- 다른 학, 이에스엘알 학원에 다니지만 선생님은 한 명이고 학생들은 많기 때문에 대화할, 영어로 대화할 기회가 많지 않고 또 같은 반 학생들은 저와 같은 영어 실력을 갖고 있기 때문에 대화를 어, 단숨에 listening과 speaking 실력이 늘지 않, 뭐, 않습니다. 그래서 그래서 음, 정말 미국인과 대화를 할 기회를 찾고 있는 도중에 인터넷에서 English Lounge라는 곳을 알게 되어서 등록하게 되었습니다. English Lounge의 장점은 어, 우선 그 volunteer들이 학생이기 때문에 공통된 관심사가 많고 또 요즘 트렌드에 맞는 대화를 할 수 있기 때문에 전혀 지루하지 않고 적극적으로 참여할 수 있다는 점입니다. 그리고 저렴한 가격과 또 어, 시간에 구애받지 않고 언제, 언제든지 오고 갈 수 있는 그런 점이 장점이라고 생각을 합니다. 어, 정말 외국인과 생생한 대화를 통해 영어 실력을 늘리고 싶으면은 어, English Lounge로 오세요.